쇼호스트 or 쇼핑 호스트 245 사이즈 하이포트 쇼핑 브로드캐스트 240사이즈요 블랙 컬러 신었습니다. 블랙 컬러가 이 여름에도 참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게 블랙이 그냥 딱딱해 보이고 탁해 보이는 블랙이 아니죠. 굉장히 은은한 광택이 돌면서 참 예뻐 보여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옆모습 보시면 이 느낌이 저는 참 좋았거든요. 이 에스파듀류이 느낌이 굉장히 거친 질감이 느껴지면서 여름에 에스파듀 많이 신으시 이유가 시원하고 쾌적해 보여서잖아요. 네. 실제로 찍어놓은 것이 아니라 마소재를 싹 둘러보면서 둘러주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위에서 보셨을 때도 소가죽 밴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가죽 밴드가 좀이 박테크 특한 좋았고요. 일단 딱 저는 이게 너무 편한데 편안해. 너무 편안해서 아니 물론 아웃솔도 정말 편안하지만 어쩜 이렇게 편안할까 봤더니 인솔 네. 네. 자체가요. 네. 스폰지가 다 되어 있어서 엄청 네. 그 편안한데 네. 스폰지가 전체 전체적로다 들어가 있으면서도 그래서 말캉말캉하면서도 뒤꿈치에는 다시 한번 나텍스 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요. 옆에도 이거 보이세요? 그러면 발을 이렇게 했을 때 얼마나 편안했나요? 이렇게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외치굽이 딱딱하다는 걸 평균을 버리셔도 돼. 요 너무너무 편하고 6.5cm 키높이까지. 네, 자, 저희는 지금 화이트와 블랙 보여드렸고, 우리 모델이 초코하고 내리컬러를 신고 왔어요. 근데 모델도 지금 뭐 네일리로. <laughs> 일상 시에냥 청바지 요즘 베닝, 뭐 티셔츠, 아니면 스커트, 뭐 원피스 많이 입으시잖아요. 네. 이렇게 핑크 컬러에다가 같이 매치한 스타일도 길어 보이고. 음, 우리 모델. 약이이다니 <laughs> so 어. <laughs> <저는 다니고 웃음> <싶어요. 자>. 그리고 <laughs> 여기에다가 우리 네이비 컬러는 <웃음> 확실히 <웃음> 여행 가명상있죠 마린, 마린, 그죠? 정말 편해 <laughs> 보이면서도 <웃음> 이렇게 연출하실 <laughs> 수 있는 게 네이비 컬러인데 전 네이비 컬러가 참 마음에 들었던 <laughs> 게 구멍 송송송송하는 느낌 그대로가 드블랙 깨끗한 느낌이 아가 약간의 은 펄러감이싹들면서 귀호이자나 그참 좋아하실 거예요. Host, 옆라인 사 보시면 이런 느낌 참 예쁘죠. 리얼 펀칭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Well 저도 참 yes. 좋았던 게 발에 여름면 상처가 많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다 가려주면서 새끼발가락도 싹 감춰주는 이 느낌이 아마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 참 많으신 거예요. 옆 모습으로 봤을 때도 아까 말씀드렸죠. 발목 꺾임 거의 없이 3cm의 정말 운동화 신었던 그 참가감으로 신어보시는데 그런데 오늘 이상하게 내가 좀 길어 보였을 수뻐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수 있는데. 몇5 c m 가 주는 그 비율을 제가 전체적으로 한 번만 비춰 보시면한 네. 번만 보여 주시겠어요? 네. <laughs> 아니, 각도면가 너무 너무 예뻐, 예뻐. 어, 그래요? 그게 네. 바로 신발의 부분이죠. 이가서 있는 것 같은데 네. 제가 한발만좀 벗어 보요 그냥 쇼 벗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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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6 5 c m 딱 내려가다 보니까 무릎이 그냥 이렇게, 이렇게달리른 차이가 오, 있는 거거든요. 확실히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주시면 완전히 비율이 달라서 so 저는 6.5cm 신고 예뻐 보일래요 오! 근데 이 계절에 참 좋았던 오! 게요. 네. 네. 땅에서 올라온지열이 엄청나잖아요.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살짝 올라와서 네. 지열로부터좀 해봐, 네. 해보시면 어떨까요? 네. 신으실 네. 때는 네. 이렇게 해서 1크로한 네. 네. 방에 쫙 네. 채우면 되니까 편하 걸어 다닐 때 정말 편안한데 아까 살짝 건네주셨어요. Yeah, 발바닥이 어떻게 <laughs> 편안할까 물어더니 네. 발바닥이 닿는 부분 전체가다 이렇게 쿠션감이 들어가 있는데 네. 발, 뒤꿈치에는 탑패드가 네. 하나 딱 들어가면서 네. 세상에 발의 스터스를 <laughs> 그래서 편안할 수 밖에 없는 t r o n 이렇 s Samsung Electronics. Samsung e 요 e c t r o n i c s Samsung e l e c 죠 r o n i c s Samsung Electronics. Samsung Electronics. Samsung e l 어 c t r o n i c s s a m 는 u n g e l 저는 네이비 컬러 가지고 테스트 꼭 해보고 싶었거든요. o n i 네, 하이트랑 딱 매치를 했을 때 마리가죠, 그렇죠. 그러면서 정말 시원해 보이잖아요. 그리고 또 소가족의 네이비 컬러 다 보니까 네. 굉장히 또 세련돼 보이기도 해요. 네. 자, 오늘.